자, 우리 그러면 좀 맛있는 얘기 한번 해볼까?
맛있는 맛있는 거?
어, 맛있는 얘기.
맛있는 거.
한국에 와서 먹은 것 중에 가장 맛있는 거.
제일 먼저 오리고기 먹어봤어요.
오리고기.
양 양념 주물럭?
주물럭.
아, 나 오리고기 좋아해.
왜냐면 아빠가 그 관주인가? 관주에서 오리 공장 많던데 광주 작은 성남에 있나?
음, 광주? 경기 광주.
아, 경기도 광주, 경기도.
어, 거기서 나 되게 좋아해요 오리고기.
경기 광주. 오리고기? 오리고기 맛있지.
양.
기름까지도 먹어줘야지.
네, 그거는 살 안 찐다고 그 몸에도
아, 그럼 진짜
맞아, 맞아.
좋다고 하던데.
살았지?
어, 맞아, 맞아.
응, 진짜 맛있.
맛있으면 0칼로리야. 그런 얘기 안 들어봤어?
그리고 아니요.
그냥 내 생각이야.
삼겹살.
삼겹살 한국에 와서 가장 좀 충격적이었던 요리도 있어?
요리? 번데기.
번데기,
번데기는 좀 보기도 보기도 그렇고 그리고 아 닭발.
닭발, 번데기 별이는 먹어?
닭발 안
표정이 안 좋네.
못 먹어요.
발이 너무 크잖아요, 발.
그리고 이렇게 생각.
근데 나도 발은 안 먹어. 족발, 닭발 이런 건 안 먹어. 발 종류까지 굳이 먹어야 되나 <laughs> 이런 생각에 먹지는 않는데 근데 여자들이 되게 좋아하잖아. 그게 매운 양념이랑 같이 버무려져서 거의 양념을 이렇게 많이 양념 맛으로 먹더라고.
맞아 맞아. 음, 보기 좀 번데기는 좀
번데기 맛있는데 번데기 별로 좋아해?
번데기?
번데기 나도 안 좋아했는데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.
어, 난 안 먹어봐서.
안 먹어봐서?
근데 보기 좀 징그러워
나 눈을 감고 먹으면 돼.
눈을 감으면서까지 먹어야 돼?
보였어.
왜냐면 번데기가 단백질이어서 고단백질이어서 몸에 좋다고 해서 나도 그래서 먹은
맞아.
음.
거거든. 그래서 먹었는데 맛있어.
건강을 챙겨.
나 회는 진짜 눈 감으면서 그냥 먹어봤는데.
회?
응. 그리고 나중에 진짜 맛있더라고.
몽골에서는 회를
한국에 왔어요.
아, 여기 와서 처음 먹, 먹었던 거야?
미안해서 그냥 눈 감고 바로 물 먹었어.
아, 회를 먹고 물을 회를 먹고 물을
아, 미안해서.
너 사주는데 어떻게 못 먹겠어요.
생선한테?
그냥 나 사줬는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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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응, 몸에 좋다고 하니까 그냥 먹어.
그 몽골에서 날것을 안 먹어?
날것을?
날것. 그냥 육회나 회, 회, 어, 생으로.
아, 아, 생, 생, 안 익힌 거? 응, 안 먹어요.
아, 안 먹어?
바다도 없고 그냥 응, 생선 구워서 먹어요.
그러니까. 구워서 먹고? 확실히 다르겠다. 몽골 여행 갈 건데.
그럼 몽골 추천 음식이 뭐예요?
호로혹이라고 있어요.
아, 호호?
호로혹?
호로흑?
통에다가 고기, 양고기나 양 맛있게 양념 뭐 이렇게 만들어서 양파, 돌, 감자 뭐 야- 먹고 싶은 야채 넣어서 들어본 적 돌.
응, 응. 나 지금 잘못 들었어? 돌?
진짜 맛있어요. 거기 불에다가 그냥 돌에 다 넣고
아, 아,
잠기고 몇 시간 동안
아, 푹, 푹 삶듯이 하는 건가, 그러면?
네. 좀 보통 한국 사람들은 다 알던데 그거 고기를 그거 진짜 그거 맛있.
아, 진짜? 내가 안 먹어봐가지고. 아세요? 감독님들? <laughs> 모르죠. 모르죠. 여기 다 모르는 걸로.